마지막. 오늘 졸업식 날. 졸업식 교복. 교복, 교복. 좀 먹는 게 좀 안 예쁘고. 안녕하세요.
부모님께서는 운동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
학생들만 각 반 교실로 이동해서 졸업식 행사 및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쟤 먼저 가, 왜? 가는 길에 다 찍어야지.
먼저 올라간다.
잘 가. 아, 그 쉐딩도 내 거였어? <laughs> 그 쉐딩 내 거였어? 어제. 그니까 나도 뭔가 더 하고 싶다. 여기 뭐 붙이고 싶다. 어. 아, 맞다. 귀걸이 안 꼈다.
2019학년도 경북예술고등학교 제53회 졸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책 받았어요.
예, 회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. 수상자는 3학년 8반 김성민 학생입니다.
아니, 너무 무거운데? 너무 무거운데?
예, 멋진 연주를 해주신 우리 학교 관현악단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이상으로 2019학년도 경북예술고등학교 제53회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졸업생 여러분 모두 모두 축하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가나? 졸업장 안 받고. 우리 졸업장 아직 안 줬는데. 또 상, 국가우수상. 그렇지만은 자기가 어디에 있든 어떤 자리에 있든 물론 자기가 독보적으로 뛰어나면 참 좋겠지만은 그것도 그렇지만 남들을 좀 배려하고 주변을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마음이 따스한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얘들아 잘 살고 <laughs> 대학교 잘 가고 이제 대학생이네. 졸업 축하해 가그라. 안녕.
윤희야 잘 살아. 아 진짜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얘기하네.
아이고 우리 같이 찍어야 되나? 안 한다. 여기 올리려고. 아니. 아 싫어. 여기 잘 올리잖아. 촬영 각 잡는다. 내 올리지 마라. 유튜브 각 잡는다. 이렇게 내 인턴.
마지막 하굣길.
니 진짜 대박이다.
마지막. 이 학교 마지막이라고 우리. 와. 으 추워.
아야 잠만 잠만 잠만.
야 뭐야? 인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야 사진 찍자. 알았어. 김나영.
야, 이 뭐야?
선물 증정식. 기대.
아 누나 명함 나왔다. 아 명함 나왔다.
야 졸업장 안 가져온 거 레전드 아니야? 너 담임쌤 전화 왔어. 근데 졸업 안 할 거 같아.
잘 가라.
안녕히 계세요.
이제 진짜 졸업했네. 야, 밖에 뭐야?
돌아 꽃도 받았지롱. 하나 더 있는데 안 보이네.
내가 꽃이잖아. 미안.
3분 전이야.
헐.
왜?
딱 맞춰서 딱 도착하네.
그니까. 앞으로 찍으니까 앞으로 걸 찍었지.
이걸 찍는 게 아니라 언니 얼굴을 찍는다고?
내 얼굴.
진짜 신기하다.
지금 찍고 있어.
아, 미안 미안. 나는 또 불하고 있는데 언니가 놀랐는데 리액션을 보여드려볼 거야. 이렇게.
네. 말을 아끼는 게.
왜 아빠한테 하트 안 해줘요?
원래 여성분한테.
아, 오케이.
벌써 안 먹었네. 알겠습니다. 그래서 손끝을 먼저 해주세요. 손끝을. 처음엔 안 뜨거운데 이게 점점 점점 뜨거워요. 제가 스테이크는 하나 안심인데 어느 정도로 익혀드릴까요?
윤희는?
저는 미디움 레어요.
하자 한번
오, 대박.
언니 졸업식 축하한다고 꽃을 그려주셨네.
우와.
자기도 즐기고 있는 거 맞지, 그치? 아빠가 너무 막.
드시니까 잠이 온다.
오.
여기서 찍어줄까?
아니, 됐다. 오케이.
지금이요?
엄마 들고 나서
할 수 있어. 우리 엄마가 사온 꽃. 예쁘장. 머리 아파. 뭐야? 개감동이다.
아니, 전화하러 간 줄 알았어.
나 화장실 간 줄 알았어.
짜잔.
아, 진짜 개감동이다, 진짜.
야, 너무 고맙다.
반응 보면 내가 받은 줄 알겠다. 맞지?
이거 엄마한테 자랑해.
야, 진짜 대박이다. 야, 빨리 초 꼽자. 아니다, 네가 했잖아. 네가 사왔잖아.
야, 나 사진 찍어줘. 이거 노래 불러야 되는 거야?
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들은 내 친구야.
너무 감사합니다.
야, 가서 우리 잊지 말고.
잊지 말고 연락하고.
예, 알겠습니다.
자, 소원 비세요. 그냥 초했잖아.
자, 하겠습니다. 볼게요. 보세요.
한 입씩 먹어보세요.
자, 한 입씩 먹읍시다. 박선이 진짜 대박이다.
저 약간 이벤트 여왕이거든요.
상상도 못했어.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 네, 네가 먹은 데 먹자.
야, 나 같은 애랑 사귀어야 된다니까.
눈물 나와. 선희 씨 최고예요. 소감 한 말씀.
내 소감이요? 네, 좀 뿌듯하네요. 제 친구가 이걸 받고 맛있게 먹어준다는 게
너무 맛있거든요, 지금. 잘 갔다 올게요, 해봐.
잘 갔다 올게요.